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추출할 때에는 opv에 대한 걸 모르면 절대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어. 진짜야 이건. 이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래요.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아브라함커피, 아브라함커피.
앵커 아부대장입니다. 오늘 진짜 중요한 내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opv입니다. opv는 무엇의 약자인가? Over 뭐 밸브. opv는 오버된 압력을 배출시켜주는 밸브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떤 원리로 되어 있냐면 스프링의 원리입니다. 스프링의 원리. 이 스프링의 장력을 조절해 가지고 일정 압력 이상이 걸리게 되면은 수문이 개방되면서 압력이 빠져나가게끔 되어 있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일정 압력으로 나가는데 스프링의 장력을 조절해서, 그러니까 스프링의 장력을 더 타이트하게 만들어 놓게 되면은 더 강한 힘이 가해져야 밸브가 열리면서 잔여압을 빼줄 거고요. 어, 스프링의 장력을 좀 더 완, 완만하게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적은 압력이 가해져도 밸브가 열리면서 잔여압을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이게 바로 opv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펌프를 가령 십오 바짜리의 펌프를 사용했다면 십오 바의 압력을 만들어주는 펌프라 이 말이에요. 에스프레소 머신에서도 십오 바짜리 들어가 있으면 십오 바의 압력을 가해주는 펌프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럼 실제적으로 우리가 tamping이라든지 분쇄도만 잘 맞아서 저항만 잘 만들어주면은 이, 이 가정용 머신도 십오 바의 압력이 걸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opv가 하는 역할은 이 십오 바짜리 펌프를 사용하더라도 십오 바의 압력이 portafilter까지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구 바로 우리가 세팅을 하고 싶다. 그럼 opv의 장력을, 스프링의 장력을 구 바로 세팅을 해놓으면은 구 바 이상의 압력이 걸릴 경우에는 구 바 이상으로 portafilter까지 압력이 전해지지 않도록 잔여압을 빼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opv입니다. 그래서 opv가 달려 있어야 일정한 압력을 전달해 줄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은요, 어, 일반적인 이 가정용 그 바이브레이션 펌프에는 반드시 달려 있어야 돼요. 이게 로터리 펌프랑 구조가 달라서 그런 거거든요. 로터리 펌프 자체가 임펠러 펌프에서 opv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opv가 별도로 필요가 없는 거지만, 가정용 머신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있고 펌프가 있는 구조, 이런 임펠러 구조가 아니라 그냥 바이브레이션 펌프라고 해가지고 밸브 하나로, 그러니까 펌프 하나로 이게 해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펌프는 십오 바짜리 펌프를 쓰게 되면 무조건 십오 바의 압력이 걸리고 이십 바짜리 펌프를 쓰면 무조건 이십 바짜리 압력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pv라고 하는 이 스프링이 달려있는 이 부속을 이용해서, 이 밸브를 이용해서 잔여압을 빼주는 역할을 해줘야지 일정한 압력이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가장 중요한 게 opv라 이 말입니다. 이게 안 달려 있으면 tamping이나 분쇄도나 dosing의 양 이런 거에 따라서 압력이 어떨 때는 많이 걸리기도 하고 어떨 때는 적게 걸리기도 하고 지 맘대로 걸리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면 압력이 일정하게 걸리지 않기 때문에 추출이 아주 일정하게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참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우리가 사용하는 가정용 머신들은 오피브이가 달려있지 않습니다. 바이브레이션 펌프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피브이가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압력이 구 바의 압력으로 딱 걸려 있는 경우가 없어요. 마누스급 이상부터 아마 달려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하급 머신들 중에 오피브이가 달려있는 머신이 드물어요. 거의 없어요. 몇 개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맥널티 같은 경우라든지 바이올로믹스라든지 이 한 일, 이십만 원대에는 오피브이가 달려있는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피브이가 없는 머신의 경우 어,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맛있는 추출을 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해 본다면 저는 four shot 바스켓을 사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깊이가 굉장히 깊은 바스켓. 자, 이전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제가 four shot 바스켓으로 추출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four shot 바스켓을 사용했을 때 왜 오피브이가 없는 머신에서 추출 퀄리티가 더 좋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피브이가 없는 머신의 경우에는요, 무조건 압력을 십오 바로 때려 박으려고 해요. 십오 바에서 이십 바 가까이 이십 바짜리 펌프를 쓰면 진짜 높은 압력으로 때려 박으려고 한단 말이죠. 이렇게 높은 압력으로 추출하게 되면 내가 어떤 분쇄도를 써, 쓰던 어떻게 하든지 간에 좀 과도한 압력이 걸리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추출 속도가 좀 빠를 수도 있고요. 어, 추출 속도가 보기에는 좀 느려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에서 내부에서 channeling이 날 가능성이 좀 높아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정한 압력으로 추출이 안 되기도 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어, 일정한 추출을 해내기가 좀 어려운데, four shot 바스켓을 쓰게 되면은 어, 과도한 압력, 그러니까 이 맥널티 같은 경우도 분쇄도를 에스프레소, 우리 업소용 에스프레소 머신만큼 분쇄도를 가늘게 하게 되면은 추출 압력이 거의 십사 바 정도가 걸립니다. 십사에서 십오 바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 약배전 같은 거 쓰면 더 심하게 발생하는데 십사, 십오 바로 추출이 돼요. 이렇게 과한 압력으로 추출되기 때문에 어, 과소 추출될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four shot 바스켓을 이용하면 원두의 양을 이렇게 깊이 있게 많이 담잖아요. 그래서 저항이 더 많이 걸릴 수가 있고요. 심지어 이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가정용 머신은 오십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지름이 더 좁으니, 좁으니까 깊이가 더 깊어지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저항이 발생합니다. 같은 분쇄도에서 더 많은 저항을 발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four shot 바스켓이라는 거예요. 자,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에스프레소 추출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추출 압력이랑 추출 저항, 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출하는 압력과 어, 그 추출을 하는 압력에 맞서 싸우는 그 저항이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어야지 그 커피와 물이 접촉하는 시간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면서 추출이 되면서 천천히 나오는 게 이상적인 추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출하려는 그 물이 밀어내는 수압보다 그 버티려는 그 저항이 조금 적을 때 천천히 추출되면서 나오는 건데, 만약에 추출하는 압력보다 저항이 적, 너무 적으면은 물이 너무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과소 추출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너무 추출하는 압력보다 이 저항이 더 크게 되면은 지나가지를 못해가지고 방울방울 떨어지거나 아니면 아예 추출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밀어내는 이 압력하고 저항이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약간 이렇게 천천히 성분을 끌어낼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그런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오피브이가 안 달리는 머신들은 대부분 십사에서 십오 바가 걸리기 때문에 십사 바에서 십오 바에 상응하는 저항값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오십팔 밀리미터보다는 오십일 밀리미터인 것이 더 저항이 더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깊이가 더 깊어지니까. 근데 거기다가 더불어서 더 많은 양을 dosing을 하는 이 포샷 바스켓을 쓰게 되면은 십사 바에 상응하는 저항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출 그냥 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카페에서 추출하는 것처럼 이렇게 천천히 나오면서 추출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추출 시간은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러나 추출 시간이 여러분들 이십오 초 넘어가면 큰일 날 것처럼 생각하시지만 사실 에스프레소 추출에서 이십오 초와 삼십 초, 삼십오 초 이렇게 추출되는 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실제로 추출이 되는 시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분쇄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삼십오 초로 추출될 정도면 분쇄도가 그만큼 가늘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지, 우리가 지금 맥널티 가지고 하는 추출 방법은 이 dosing의 양을 많이 늘려가지고 추출 시간은 더 질질 끌어주는 거지 분쇄도를 더 가늘게 해서 만들어내는 저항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과다 추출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분쇄도를 조절하지 않고 dosing의 양을 늘려서 십사 바에 상응하는 저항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맥널티 같은 이런 오피브이가 안 달려있는 오십일 밀리미터짜리 에스프레소 머신에서는 포샷 바스켓이 오히려 더 정상 추출에 가깝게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좀 어렵죠? 내가 얘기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어려운 감이 좀 있긴 한데, 단순히 커피를 많이 썼기 때문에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피브이가 없는 머신은 추출 압력이 과도하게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저항을 이 포샷 바스켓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그냥 이렇게 정리하세요. 포샷 바스켓으로 저항을 만들어내서 강한 압력으로 추출되는 머신에 딱 맞는 추출을 얻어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론적으로도 공부를 좀 해가면서 더 맛있는 커피를 추출할 수 있는 바리스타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내가 커피 생활을 스물넷에 시작했다.
디카페인 원두가 백 가지다 치면은 맛있는 디카페인은 이거 하나뿐이야. 이놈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 맛없는 놈 제끼고 카페인 있는 놈 보냈다. 카페인 없는 척하고 카페인 있는 새끼들 다 죽였다. 이 커피도 맛이 있다. 네가 이런 식으로 디카페인 커피를 짓밟으면은 막 그때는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맛있는 디카페인 커피 아브라함커피 닷컴. 막 그때는 내가 깡패가 되는 거야. 어이 젊은 친구, 신사답게 주문해. 맛있는 커피, 행복한 커피, 최고의 커피 교육 방송 아브라함커피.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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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커피.